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제주 아홉 시 뉴스입니다. 만물이 깨어난다는 경칩이 사흘 앞으로 다가온 휴일, 어떻게 보내셨습니까? 삼월 첫 주말 제주 산지에는 많은 눈이 내리면서 막바지 겨울을 즐길 수 있었는데요. 연휴를 맞아 제주를 찾은 관광객들은 함박눈이 그려낸 설경 속에서 동심으로 돌아갔습니다. 민소영 기자입니다.
한라산이 하얀 겨울옷을 곱게 차려입었습니다. 아직 겨울잠에 취한 나뭇가지는 눈꽃을 활짝 피웠습니다. 때늦은 폭설 소식에 도민은 물론 관광객들도 몰려와 올겨울 마지막일지도 모를 설경에 흠뻑 빠져듭니다.
결혼 이십 주년 맞이해서 또 삼일절 연휴도 있고 해서 저 지인 가족들하고 같이 왔는데요. 뜻하지 않게 이렇게 눈구경을 하게 될지는 꿈에도 생각 못 했거든요. 정말 너무 기쁘고 감사하고요.
어, 이렇게 또 환상적인 또 눈꽃을 보게 해주네요. 겨울의 끝자락을 만끽하고 제주를 그 구경한 것 같아요.
어른 아이 할 것 없이 동심으로 돌아간 시간. 눈썰매를 타고 눈사람도 만들며 한바탕 흥겨운 눈놀이를 즐깁니다. 은빛 설경과 함께 평생 잊지 못할 추억도 남깁니다.
눈 구경을 얘는 태어나 처음 해보거든요. 너무 행복하고 너무 예뻐요. 지금 한라산도 한번 가보고 싶었는데 아이 있어가지고 못 올라가는데 대리만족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어제부터 대설특보가 내려진 제주도 산지에는 구 센티미터 안팎의 눈이 쌓였습니다. 이 때문에 한라산 입산을 비롯해 중산간 도로 통행이 일부 통제되기도 했습니다. 기상청은 내일부터 추위가 누그러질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네, 그제부터 찬 대륙 고기압의 영향으로 평년보다 삼에서 오 도 낮은 기온을 보였으나 어, 내일부터는 낮 기온이 십이에서 십삼 도 내외로 올라 어, 모레까지 평년과 비슷하거나 조금 높은 기온을 보이겠습니다.
제주 산간 지역에는 내일 오전까지 일 센티미터 내외의 눈이, 나머지 지역에는 비가 약간 내릴 것으로 예보됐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민소영입니다.